자, 안녕하세요. 비스트 인라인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저번에 이야기했듯이 크로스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저번에 스네이크 찍을 때 그대로 지금 달아서 크로스 찍고 있고요. 그러니까 옷이 똑같겠죠? 자, 두 번째 크로스는, 자, 지금, 아, 잠깐만, 시간. 자, 제가 오 분 만에 설명했기 때문에 빨리 오 분 만에 끝내도록 해서, 어, 마치도록 할게요. 일단은 발의 모양이, 자, 말 그대로 교차, 크로스를 쉽게 되는 거죠. 자, 하지만 처음 하신다면 이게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근데 하지만 우리가 이전에, 자, 우리 세미 크로스를 해서 이런 항아리 동작 사용하셨을 거예요. 그죠? 자, 요 상태에서 이 푸시 힘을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발을 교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넣어서 가서, 자, 다시 항아리 푸는 자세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기초를 어떻게 잡냐면, 자, 어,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래서 내가 의지할 만한, 어, 저런, 뭐야, 난간이라 해야 되나? 저런 것도 괜찮고, 이런 기둥도 괜찮아요. 자, 이 기둥에서, 자, 좀 웃기긴 한데, 자, 발을 한번 교차를 시켜보세요. 자, 교차를 시켜보고, 자, 분명히 발을 꼬였지만 교차한 이 상태에서도 무게중심이, 어, 어디에 둬야 될지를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자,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요. 자, 양쪽에 지금 엣지가 다 기울어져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본인의 무게중심을 가운데 위치를 딱 하고 있으면 딱 고정이 됩니다. 자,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자, 쓰러지지 않아요. 자, 요렇게 해도 안 쓰러져요. 요렇게 해도 안 쓰러져요. 어, 허리 운동했네. 자, 아무튼 밸런스를 바르게 해서 가게 되는데, 자, 요게 지금 불안하신 분들은, 자, 잡으세요. 근데 요건 좀 잡기 별로다. 나중에 저런 난간을 딱 잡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잡아서 어쨌든 이 밸런스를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무게중심을 이 오른발 엣지를 조금만 풀어 볼게요. 조금만 풀어서 요쪽에다가 조금 더 의지를 해 봅시다. 자, 요렇게 하게 되면 굴러가는 게 훨씬 쾌적하게 굴러가야 될 거예요. 자, 요 중심을 기억하셨다면, 자, 이제는 여기서 떨어집니다. 자, 떨어져서, 아우, 더워 죽겠네. 햇빛이다. 자, 항아리를 해요. 자, 오른발을 최대한 간섭이 일어나지 않게 밀어줘요. 자, 이 대각선으로 가야겠죠? 가야 되고, 이 왼발을 밀어 넣어야겠죠? 자, 근데 요렇게 계속 가면 어떻게 돼요? 다리 꼬여서 넘어집니다. 발을 십일자 형태로 만들어줘요. 요 상태에서, 자, 아까 제가 말했죠, 오른발 중심 살짝. 그리고 요게 불안하면, 자, 잡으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중요해요. 요거 하나면 솔직히 크로스는 끝납니다. 다른 거 뭐 이렇고 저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요거 하나면 끝. 자, 갈게요. 넘겨서 오른발 밀어 넣으면서 오른발 중심 잡고 기둥 잡기. 자, 요게 됐다. 자, 그럼 끝났어요.
자, 아까 우리 요 중심 여기에서 자, 오른발의 힘이 중심을 제가 조금 더 잡으라고 했죠. 이때 자, 오른발을 대각선 자, 틀어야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는 안 빠집니다. 자, 여기서 꺾으면서 오른발 나오면서 왼발은 그대로 대각선 형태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 과정을 제가 어, 몇 번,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최초 항아리 기본 동작 V 자세에서 자, 나갑니다. 오른발 넣어주시고 오른발 나오고 왼발 나오고, 그죠? 자, 한 번이 잘 이루어지면 또 가보는 거예요. 자, 넣고, 자, 오른발 나오고 왼발 나오고, 자, 계속 갑니다. 자, 넣고 오른발 왼발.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발목의 힘을 조금 더 어, 사용을 해 주신다 하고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크로스가 가능하다면, 자, 지금 우리 어, 자, 슬라럼 규정 간격 자, 팔십 센티미터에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고, 힘들면 좀 더 멀리 놔도 되겠습니다. 자, 항아리를 아까는 콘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좀 크게 사용했는데 여기는 그 동작의 크기를 조금 줄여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바로 넣고 오른발, 왼발, 다시 항아리. 자, 다시 크로스, 오른발, 왼발 들어가고 오른발 빠지고 왼발 빠지고. 자, 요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되고, 마지막 중요한 거 하나, 카메라 직선으로 와도. 어, 자, 크로스 할 때 또 잘못되는 점 하나 있죠. 자, 요렇게 갔을 때 오른발의 중심을 맞춘다고 쑥 넣어버리면, 자, 우리 어디로 갑니까? 자, 제 몸은 콘의 중심에서 왼쪽으로 살짝 이동을 해버렸죠. 이래 되면 크로스 피하기 힘듭니다. 자, 그래서 oh my God. 자, 그래서 오른발의 위치를 잘 선정하셔야 돼요. 오른발의 위치는 여기 두 번째 콘에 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왼쪽에다 갖다 붙이면서 일자를 만드세요. 그러면 끝나요. 자, 볼게요. 여기서 자, 콘과 콘 사이 가운데 좀 왔죠? 오른발이 여기서 이쯤에 이 간격에서 딱 맞춰버리면 타고 나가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크로스. 자, 오른발 위치를 요쯤에서 일자를 맞추면 뒤에는 따라 붙이기만 하면 속도가 만들어져서 어, 되는 거죠. 자, 몇 표 이거? 어, 자, 오 분 다 돼간다. 자, 그래서 이제 맞춰야 된다. 자, 이렇게 크로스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어, 기초 기술이기 때문에 다음에 다른 더 어려운 동작들에서도 이 기반을 잘 닦아 놓으신 분들은 빨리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 분 만에 끝내야 되니까, 자, 이상 비스트 인라인이고요. 저는 다음 기술인 넬슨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